요게 있습니다. 예, 요게 과연 어떤 걸지 기대가 되시죠, 여러분? 네, 여러분들. 자, 심장, 심장 좀 잘, 좀 약간 이완 좀 해주시고요. 예, 너무 이렇게 긴장 상태로 있으면 큰일 나요. 자, 첫 번째 심쿵 멘트부터 보여주세요. 어, 네. 자, 드라마 속 나왔던 대사입니다. 그죠? 예.
근데 이걸 본인한테 하지 않지 않나요?
<laughs> 아, 심쿵 멘트니까.
아, 네네.
어, 심쿵 멘트니까. 예. 자, 우리 폴짝을 이제 상대라고 생각을 하시고, 예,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아, 할게요.
네.
잘생겼지, 어? 키 크지, 똑똑하지, 돈 많지. 어떻게 안섭이 싫을 수가 있어? 진짜 바보 아니야?
아! 어! 예. 예. 이게 여러분의 모든 미션은 그렇지만 하다가 현타가 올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폴짝 여러분들은 잘 받아들이셨죠? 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은 요거 이제 두 번째 걸로 또 본격적인, 이건 연습 게임이거든요, 사실. 예, 예.
네네네.
요거 두 번째 멘트도 있어요. 예, 두 번째 멘트 보여주시죠.
네.
예, 요거는 제가 좀 도와드려야 돼요. 요거는. 예, 제가 이제, 어, 선생님이에요, 선생님. 예.
네.
십삼 번 일어나서 이거 읽어봐.
모르겠는데요.
어? 아니, 뭐야? 머리에 뭐가 들어있길래 이걸 단어 하나를 못 읽어? 어?
내 여자 하나만 들어서 다른 건 생각할 겨를이 없었습니다. 자꾸 왜 키는 거야,
이 노래가 마무리성이에요. 마무리성.
예.
그렇죠. 예, 마무리 비지예요. 예, 좋습니다. 아, 자, 이렇게 해서 심쿵 멘트를 두 개를 연이어 갔는데 여러분들 좀 괜찮으셨어요?